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오늘은 다시 맨하탄에 왔는데 오늘은요, 이 뉴욕에 왔으면은 꼭 해야 되는 거 하나 있죠. 이 바로 브로드웨이에 가서 뮤지컬 보는 거 아닙니까? 예, 오늘이 바로 그날이랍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 브로드웨이에 이 뮤지컬 보러 가고요. 이 뮤지컬 내용은 이 크리스마스가 가까웠기 때문에 이 크리스마스에 관한 뮤지컬이랍니다. 예, 오늘 이 뮤지컬은요, 이 제가 선택했기보다는요, 저희 딸과 저희 사위가 <laughs> 저와 저희 집사람을 위해서 이 매일같이 육아와 가사에 지친 몸을 갖다가 잠시 쉬라고 하면서요, 이 예약을 해줬답니다. 어떻게 보면은 위문 공연이 되겠죠? 예, 여러분, 오늘 뮤지컬은요, 저 앞에 보이는 라디오 시티라는 간판 보이시나요? 예, 그 뮤지컬 홀에서 오늘 뮤지컬이 상연된답니다. 예, 이 극장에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사람 너무너무 많죠?
How's it going, sir? One. So we're gonna go one floor up, okay?
D열. 예, 이 정말로 이 무지무지 큰 뮤지컬 극장이네요. 이 정말로 많은 사람 입장에 있습니다. 예, 드디어 막이 올라가고 뮤지컬이 시작됩니다. 예, 드디어 이 공연이 다 끝났습니다. 이 정말로 멋있는 공연이었고요. 이 관중들도 이 박수로서 정말로 감사를 다 표시하네요.
Happy holidays, guys. Watch your steps coming out, please.
Thank you. 예, 이 브로드웨이에서 뮤지컬을 보고요. 예, 다음 할 것은 이 가까이에 이 록펠러 센터가 있거든요. 근데 이 록펠러 센터가 연말에는 그 앞에 그 크리스마스 트리, 이 정말로 유명하거든요. 자, 가보겠습니다.
우와, 예, 사람들 정말 많습니다. 이 트리 하나 보는데도 이 쉽지가 않네요. <laughs> 예, 여러분, 이것이 바로 록펠러 센터 앞에, 예, 서 있는 트리입니다. 예, 여러분 영상에서는 아마 크기가 가늠이 안 되실 텐데요. 이 옆에 건물이랑 가늠해 보면은요, 약 한 7, 8층 높이의 이 트리인데요. 예, 그리고 대낮에도 이 정도 화려한데 아마 이 야간에는 정말 화려할 것 같습니다. 예, 이 록펠러 센터 앞에 이 트리도 이 장관이지만은요, 예, 이 수많은 인파, <laughs> 세계 각곳에서 온 관광객들, 예, 연인들, 이런 거 보는 것도 이 재미인데요. 예, 이 다음 코스는요, 예, 이 밥 먹으러 갑니다. 점심. 사실 지금이 4시거든요. 왜 이렇게 늦었냐고요? 예, 사실은요, 이 원래 이 뮤지컬 공연 보기 전에 이 밥을 먹고 가려고 했는데요. 이 교통체증이 너무 심해가지고, 예, 뮤지컬 그 극장에 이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이 밥 못 먹었습니다. 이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. 예, 근데 이 놀라운 거는요, 오늘 이 뮤지컬 공연도 그렇고요, 이 락펠러 센터에서 트리 보기, 이 또한 이 식당에서 밥 먹기 <laughs> 뿐만 아니라 어디에 주차하는지 이게 다 저희 딸이 다 이 스케줄 세워가지고요, 다 예약해줘서 이 동선까지 확인해 준 겁니다. 아, 저희 아들에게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. 이 잘 둔 딸, 이 열 아들 부럽지 않다. 예, 이곳은요, 이 뉴욕의 이 맛집이라고 해서 찾아왔는데요. 이 맛도 맛이지만은 이 정말로 재밌는 게 이 우동 그릇 사이즈네요. 이 우동 그릇이, 예, 이 제 주먹이나, 예, 제 손과 이 비교해봐도 이 정말 크지 않습니까? 거의 세수대야 수준입니다. 그리고 이것은 이 세 가지 종류예요. 예, 롤을 갖다가 이 선택해서 시킬 수 있는 겁니다. 요거는 오이와 아보카도, 요거는, 예, 새우튀김, 그 다음에 이거는 이 오이와 게맛살입니다. 예, 이 집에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 코스는요, 예, 이곳에서 좀만 걸어가면은요, 이 브라이언 파크가 있거든요. 거기에 이 연말이 되면은 이 크리스마스, 예, 마켓, 크리스마스 시장이 열립니다. 한번 구경해보고 가겠습니다.
예, 여러분. 앞에 보이시나요? 예, 이곳이 이 브라이언 파크에 있는 이 크리스마스 마켓이랍니다. 사람들 정말 많네요. 예, 이곳 보이시죠? 예, 이 브라이언 파크 이 안에요. 이 겨울에는 스케이트장 생기는 것도 유명한데, 이 특히나 더 유명한 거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이렇게 많은 마켓들이 이렇게 줄지어, 예, 열린답니다. 이 정말 크리스마스 기분을 갖다가 진하게, 예, 느낄 수 있는 곳이랍니다. 예, 이 공원의 특징이라고 하면은요, 예, 이 주위에 온통 마천루로 다, 예, 이 쌓여 있는 곳에 여기에 공원이 하나 딱 있거든요. 역시 뉴욕스럽죠. 뉴욕스럽습니다. 예, 이곳이요. 예, 바로 이 브라이언 파크에 이 연말만 되면은 개설되는 스케이트장이랍니다. 예, 이 겨울에 이 임시 스케이트장 열리는 곳, 이 우리나라도 요즘 많지 않습니까? 예, 그런데도 이 뉴욕에 이렇게 스케이트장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생기면은 이 명소가 되지고 유명해지는 거는요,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 뉴욕을 갖다 뉴욕의 그 크리스마스 시즌을 배경으로 한 영화들이나 이런 곳에 이런 것이 자주, 예, 보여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예, 역시 뭐니 뭐니 해도 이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곳은, 예, 먹을 걸 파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네요. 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예, 정말 하루 종일 이 딸과 사위 덕분에요, 예, 그동안 집에서만 있다가, 예, 이 밖에 나와가지고요, 이 정말로 뉴욕의, 예, 크리스마스 기분을 한껏, 예, 느끼고, 이 또한, 예, 육아나 가사로 이 고생한 몸을 갖다가 위로받는 위문받는 이 하루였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, 예, 미국, 특히 뉴욕 이야기거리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